출근길 서울 등 중부지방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남쪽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해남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발령 중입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강약을 반복하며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전남 남부에 최대 100mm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에도 80mm가 넘는 큰 비가 더 내리겠고요. 이들 지역은 오늘 오전까지 그리고 오늘 밤 사이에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계절은 가을에 서서히 더 가까워지고 있지만 낮더위는 여전합니다. 오늘 아침 어제만큼이나 선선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등 수도권 지방을 중심으로 30도 안팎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차츰 개겠고 남부지방은 흐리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22.4도를 보이고 있고요. 대전 20.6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30도, 춘천 29도까지 오르겠고 대전과 대구는 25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가뭄이 극심한 강릉 지역은 비 소식이 간절한데요. 다가오는 주말 전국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